영탁은 상당한 가창력과 작곡 능력으로 잘 알려진 다재다능한 트로트 연주자이다. 그는 대중과 음악계의 동료들로부터 폭넓은 인정을 받았다. 최근 들어 영탁 등 트로트 아티스트는 한국의 문화적이고 감성적인 음악 장르인 트로트 작곡 분야에서 선후의 뮤지션들의 부상에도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있다. 이들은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창의적인 접근을 통해 트로트 음악의 경계를 확장하고 있다. 그러나 최근 예기치 못한 사건이 커뮤니티를 놀라게 했다. 영탁의 회사 관계자는 업무 중 자신에게 발생한 심각한 사건을 털어놨다. 비상 상황에서 이 직원이 중장비를 설치하려다 사고를 당해 무거운 받침대 밑에 끼어 스스로 일어설 수 없었다. 다행히 영탁이 이런 상황을 발견하고 곧바로 개입해 직원들을 구조했다. 이 사건은 영탁이 단순한 음악가를 넘어 인간적인 면모를 지닌 사람임을 보여주는 사례이다. 그는 즉시 도움을 요청했고 이 직원이 받침대에서 몸을 일으켜 그녀에게 응급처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왔다. 이 사건은 재능 있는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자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어려운 시기에 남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는 영탁의 성격을 보여준다. 연예계에서 하는 일이 많은 압박과 도전을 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탁의 행동은 긍정적인 인상을 남겼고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다. 그의 이러한 행동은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고 그를 더욱 존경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유감스럽게도 이 사건은 업무와 개인 생활의 압박이 자주 부딪히는 연예계 생활의 본질을 어느 정도 드러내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탁의 행동은 그가 상황에 관계없이 마음이 따뜻하고 주변 사람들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사건 이후 영탁은 자신의 일과 예술에 전념하고 있다. 그는 이 사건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더욱 깊은 감성을 음악에 담아내고자 노력하고 있다. 그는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에 영향력 있는 음악가이기도 하다. 그가 작곡하고 연주하는 곡들은 귀를 사로잡는 멜로디에서 깊은 감성의 가사에 이르기까지 종종 장르의 정신을 강하게 가지고 있다. 영탁은 헌신과 노력으로 트로트 음악의 발전과 번영을 이끌어내며 팬 커뮤니티 내에서 장르의 가치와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다. 이러한 개인적인 성취와 자질은 그가 대중과 동료들로부터 높은 신뢰와 평가를 받는 데 도움이 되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그의 미래 활동이 더욱 기대된다.